우리가 어제까지 살펴본 민수기 일 장부터 사 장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군대로 계수하셨다라는 것과 그 군대의 중심에 있는 성막을 섬기는 레위지파를 계수하셨다라는 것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백성들을 군대로 계수하시고 그 성막을 섬기는 레위지파를 계수하신 사건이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그 중심에 거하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는 하나님의 군대요, 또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조화와 균형을 이루며 하나된 공동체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존재들이고 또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모두가 다 서로가 하나된 공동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이어지는 오늘 본문 말씀 오 장은요, 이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군대, 그리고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함, 함과 동시에 하나된 이 군대가 이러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무엇이 요구되어지는지, 이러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도 중요한데 계속 유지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하나 되는 것도 중요한데 계속 하나 되는 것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태를 유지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정결함입니다. 정결함. 오늘 본문은 나병 환자, 유출증, 그리고 주검으로 부정해진 자를 내쫓으라 라는 명령으로 시작돼요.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나님께서 그 진영 가운데 계십니다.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과 함께 하는 자들이 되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이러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들, 나병, 유출증을 가진 자, 주검으로 부정해진 자를 모두 내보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세 가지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의 특징은 무엇이죠? 나병 환자, 그리고 유출증을 가진 사람, 그리고 주검으로 부정해진 자. 이 모든 것들은 죄와 죽음과 연관된 거예요. 죄, 죽음과 연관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병은요, 나병은 죄, 이 부패성을 가진 죄인들의, 죄인들을 상징하는 질병이잖아요. 근데 지금 나병이 발병하였다라는 것은 이 부패성이 발현된 상태예요. 이 죄성이 발현된 상태에 있는 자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유출증, 이건 계속 그 피를 흘리는 겁니다. 피는 뭐죠?
피는 생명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계속 쏟아내고 있고 버리고 있는 이러한 상태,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잃어버리고 있는 상태, 쏟아내고 있는 상태, 버리고 있는 상태, 이런 상태가 유출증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주검은요, 결국 죄의 열매인 거예요. 죄가 장성한 즉 뭐를 낳습니까? 사망을 낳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 죽었다라는 것은 죄가 꽃을 피웠다, 열매를 맺었다라는 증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모든 것들은 다 죄와 죽음과 관련되어 있고 하나님 편에서 보실 때에는 부정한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러한 자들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진영 밖으로, 하나님이 계신 곳에서 하나님이 차마 부정하여 보지 않는 이러한 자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이제 그들이 병들었고 쓸모없어졌고 하나님 눈에 가증하게 되었으니 밖에 버려라 라는 뜻이 아니고, 진영 밖에 나가서 우리가 레위기를 통해서 보았잖아요. 어떻게 합니까? 정결해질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제사장이 계속 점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병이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유출증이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는지, 그래서 그것을 계속해서 지켜보다가 진영 밖에서 깨끗해지면 다시 하나님 안으로 들어오라는 거예요. 주검으로 인하여 죽은 것을 만졌거나 죽은 것과 관련되어서 더러워졌다면 칠 일 이상, 칠 일 정도 밖에 나아가서 있다가 제사를 드리고 다시 들어올 수 있도록 하는, 그래서 내버리는 것이 아니라 정결해질 때까지 하나님 앞에 세워놓고 정결해지고 난 이후에 하나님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정결해야 된다, 부정하지 않아야 된다, 하나님과 계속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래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 절부터 보시면요, 또 이어지는 본문은 사람이 사람에게 죄를 지었을 때에, 그래서 부정해질 수 있거든요. 하나님 앞에 부정해질 수도 있지만, 하나님 앞에 가증해질 수도 있지만, 사람이 사람에게 죄를 지어도 부정해진단 말이에요. 그때 오 절과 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사람들이 범하는 죄, 사람이 사람에게 죄를 지으면, 이런 뜻입니다. 남자든지 여자든지 어쨌든 사람이 사람에게 죄를 지었는다. 그렇게 할 때에, 근데 이것도요, 궁극적으로는 사람이 사람한테, 제가 사람한테 잘못했지만 이건 누구, 누구를 거역한 거라고 말합니까? 사람이 사람에게 잘못을 해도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 거역한 것이고 하나님께 죄를 먼저 지은 거예요. 그래서 팔 절로 넘어가 보시면 반드시 그는요, 셋째 줄에 보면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숫양과 함께 돌릴 것이다. 제사를 드려야 돼. 하나님께 회개해야 되고, 사람이 사람에게 잘못했지만 그 사람을 만드시고 그 사람을 자기 형상으로 만드신 하나님께 궁극적으로 죄를 지었기 때문에 사람이 사람에게 죄를 지어도 하나님 앞에 속죄의 제사를 드림으로써 깨끗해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사람이 사람에게 죄를 지었을 때는요, 정결해지기 위하여, 이 부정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칠 절로 가보시면요, 그 지은 죄를 먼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과 잘못한 사람 앞에서 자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내가 사람한테 잘못을 해도 그냥 뭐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이 사람에게 잘못한 죄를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잘못을 진짜로 뉘우치고 그리고 그것에 대하여서 용서를 구하고 자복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영화 밀양에서 우리를 분노하게 했던 것이 그거잖아요. 화가, 자기에게 잘못을 했어요. 그런데 보니까 아니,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셨습니다. 이제 저는 구원받은 사람이고 용서받은 사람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러니 이 사람 입장에서는 나는 당신을 한 번도 용서한 적이 없는데, 당신이 나한테 죄를 지었는데 나는 당신을 한 번도 용서한 적이 없고 당신은 나한테 한 번도 사죄한 적이 없는데 하나님이 용서하셨다는 거냐? 거기에 분노했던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은요, 죄를 지은 사람이 사람이 사람에게 죄를 지었을 때 분명히 하나님께 잘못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야 돼요. 그러나 하나님은 또한 그 잘못한 사람을 향하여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사죄하라라고 말해요. 자복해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칠 절은 그 마음만으로만 하지 않고, 그리고요, 그 죄값을 온전히 갚아라. 백 퍼센트를 갚아라. 그런데 거기다가 몇을 더하래요? 오분의 일을 더해라. 배상하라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에게 잘못했으면 아, 미안하다, 진심으로 사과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백이십 퍼센트를 갚으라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주라라고 말해요. 어떤 사람이 손해를 입혔어요? 그러면 회개하고 자복하고 거기에 합당한 온전한 것을 넘어서 정신적 보상까지 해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백이십 퍼센트를 갚으라라고 말해요. 자, 그런데 내가 죄를 지었는데 그 사람이 없어. 죽었어. 그러면 어떡하라는 거예요? 그냥 뭐 배상 안 하고 넘어가나? 팔 절을 다시 보시면요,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어요. 그 사람도 없고 친척도 없어요. 뭐 누가 없어요. 그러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라도 돌려라. 반드시 죄에 대한 보응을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면서 사람이 사람에게 죄를 지었을 때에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림과 동시에 자복하고 배상하여서 정결해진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공동체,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신 공동체가 계속해서 유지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 앞에 부정한 것이 정결해질 때까지, 여러분, 우리가 마치 나병이 걸린 것처럼 죄가 확 발현될 때가 있어요. 저 사람 지금 영적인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 하나님 앞에 지금 옳지 않아요. 그런 사람들은 특징이 드러나잖아요. 우리가 보면 아, 내가 지금 영적인 상태가 안 좋다. 그러면 그들은 반드시 진 밖으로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정결해질 때까지 기다려, 깨끗해질 때까지 기다렸다는 말이죠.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영 계속해서 동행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죄가 발현되거나 생명을 계속해서 쏟아내고 있어요. 세상을 사랑하는 것으로, 죄를 사랑하는 것으로 생명을 계속해서 쏟아내고 있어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래서 죄의 열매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맺힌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부정하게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정결해질 때까지 기다려서 제사장이 정결하다라고 말하면 제사와 함께 다시 하나님 앞에 오는, 그래서 부정을 제거하는 것이 정결이고요. 사람에게 잘못을 했으면 용서를 구하고 배상을 함으로써, 그래서 정결함이라는 것은 죄성이나 부패성이 전혀 없거나 전혀 죄를 짓지 않는 것이 아니라 후속 조치, 이 죄성을 제거될 때까지, 그리고 이 잘못을 용서받을 때까지 그것을 제거함으로써 정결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과 계속 동행하고 그리고 이 하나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신실함이 요구되어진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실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십오 절부터 보시면 이제 쭉 어, 부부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어, 그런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 하나님의 군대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다가 왜 이렇게 부부 사이의 이야기를 하시는 것일까? 그러면 부부라는 관계, 부부라는 제도, 이 가정, 이 부부 사이라는 것은요, 사람이 필요에 의해서 만든 그러한 제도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처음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 원리예요. 남자와 여자가 서로 하나 되는 것, 이 부부가 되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원리인 거예요. 거기다가요, 부부라는 관계는요, 정말로 독특합니다. 우리가 서로 하나다라는 것은 대부분 같은 피를 가지고 있을 때, 그래서 혈연으로 우리는 하나 되거든요. 근데 오직 부부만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언약으로 하나 되는 신비한 제도예요. 서로 완전히 다른 존재거든요. 그런데 생명을 건 언약을 맺음으로써 둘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둘이 한 몸을 이루지니 혈연 관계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오직 생명을 건 언약에 의하여서 하나가 되는 신비한 제도인 거예요. 자, 그런데요, 그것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백성된 우리의 관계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그림자, 예표가 되는 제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부관계는요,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것은 그분과 우리가 전혀 다른 존재예요. 근데 오직 언약으로 인하여 하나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부부관계였는데요. 이러한 부부 사이에 언약을 깨고 여자가 부정한 짓을 했거나 혹은 남편이 봤을 때 아, 이거 영 아니다 싶은 의심이 들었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의심의 법에 대해서 십오 절부터 말하고 있는데 십오 절을 보시면요, 그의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에게로 가요.
의심이 든다고 그냥 끝내거나 혹은 폭력을 쓰거나 뭐 이렇게 깨버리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에게로 가래요. 그리고 그를 위하여 보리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현물로 드리되 그것에 기름도 붓지 말고 유향도 두지 말고. 기름은 기쁨, 유향, 향기 이런 것을 의미하잖아요. 왜 그거 이번에 드리는 소제는 그런 거 넣지 마라. 왜요? 이건 의심의 소제고 죄악을 기억나게 하는 기억의 소제다. 그래서 남편이 여자가 부정해졌거나 부정한 짓을 실제로 했거나 아니면 지금 심증은 물증이 없어. 의심이 돼서 이거 도저히 안 되겠어요. 언약을 깬 것 같아. 그럴 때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의심의 제사를 드려라. 이 의심의 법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가 하면 십육 절로 가보시면요. 제사장은 여인을 가까이 오게 해서 누가 앞에 세우는 거예요? 의심을 받고 있거나 실제로 다 잘못한 여인을 여호와 앞에 딱 세워요. 그리고 십칠 절에 보면요. 토기에 물을 담아요. 여러분, 지금, 지금 우리의 과학적 상식이나 뭐 이런 것들과는 조금 다릅니다. 근데 그 당시에 하나님께 주신 법이에요. 토기에다가 물을 담아요. 그리고 성막 바닥에 뭐 어, 흙이 있었을 것 아닙니까? 그냥 그것을 취하여서 물에다가 집어넣게 합니다. 그리고 나서 십구 절부터 보시면요. 맹세를 시켜요. 여인에게 맹세하게 하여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네 남편 두고 탈선하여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더럽힌 일이 없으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쓴물의 해독을 면하리라. 너 아무 해를 면하지, 아무 해를 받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네가 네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몸을 더럽혀서 네 남편 아닌 사람과 동침했다? 그랬으면 제사장이 그 여인에게 저주의 맹세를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네 넓적다리가 마르고 네 배가 부어서 네가 백성 중에 저주거리 맹세거리가 되게. 자, 이제 거룩한 물을 두고 거기에다가 티크를 넣고요. 쓴물 이것을 마시기 전에 너 맹세해라. 네가 만약에 진짜 남편 두고 다른 짓 했다. 그러면 이 물 마시면 이 물이 네 속에서 역사해서 넓적다리를 마르게 하고 질병을 가져다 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아무 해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십일 절도요. 이 저주가 되게 하는 물, 이 물이 네 창자에 들어가서 네 배를 붓게 하고 네 넓적다리를 마르게 하리라 할 것이요. 여인은 어떻게 해요? 아멘, 알겠습니다 라고 그 물을 마시게 한다라는 거예요. 이 말을 다 하고 나서 이십삼 절로 가보시면요. 제사장이 저주의 말을 두루마리에 써요. 그리고 나서 그 쓴 것을 그 물에다가 빨아요. 또 저주의 말을 거기에다가 쑥 집어넣는 것이죠. 그렇게 하고 난 이후에 이십사 절 여인에게 그 저주가 되게 하는 쓴물을 마시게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자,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런데 이걸 여성들 입장에서 보면 이건 너무 여자를 너무 이렇게 함부로 대하는 것이거나 인권을 너무 유린하는 것 아닌가? 뭐 남자는 뭐 나쁜 짓 안 하나? 왜 여자한테만 그렇게 하나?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건 사실 그 당시의 문화에 의하면 여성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였습니다. 이렇게 물을 마심으로써 언약을 지키고 신실했던 여인을 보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언약을 깨뜨린 자는, 언약을 깨뜨렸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배가 붓고 넓적다리가 마르고 그래서 해를 당하게 돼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 제도를 통하여서, 이 의심의 법을 통하여서 죄를 범한 자는, 언약을 깨뜨린 자, 신실함을 버린 자는 벌을 주시는 것이고, 그런데 대부분의 여자들이요, 남편들이 그냥 의심만 하는 거예요. 의처증인 거예요. 그냥 의심하고 그냥 그렇게 해서 여자를 버렸거든요. 그냥 더러운 여인으로 치부를 해버렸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신실한 여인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 물을 마심으로써 자신의 신실함을 확실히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을 보시면 그 물을 마시게 하는 후에 만일 여인이 몸을 더럽혀서 그 남편에게 범죄하였으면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거기에 역사하잖아요. 그래서 언약을 깨뜨렸으면 벌을 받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십팔 절입니다. 그러나 여인이 더럽힌 일이 없어요. 그냥 무고한 의심이었어요. 그러면 정결하면 해를 받지 않을 뿐만 아니고 어떻게 해요? 임신하리라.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언약을 지키고 있는 자를 보호하시고 드러내시고 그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제도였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은 여기에서 의심의 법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공동체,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신 공동체가 계속해서 유지되기 위해서는 정결함을 가져야 되기도 하지만 신실한 맺은 언약, 하나님과 맺은 언약, 사람과 맺은 언약, 이 모든 언약에 신실한 신실함을 가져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공동체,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신 공동체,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 교회와 같은 이 공동체가 하나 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요? 첫 번째는 정결함. 하나님 앞에 정결함, 사람 앞에 정결함. 그리고 두 번째는요, 신실함이 필요하대요. 자, 이것은 이것을 유지하기 위한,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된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한 필수 요소였어요. 그런데 사실 이렇게 요구되었던 이 요구 때문에 결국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과 함께하던 공동체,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신 공동체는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이 두 가지 때문에 멸망하게 돼요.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이 두 가지를 지키지 않음으로써 유지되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셨지만 결국은 이 백성들이 이것을 유지하지 못하였고 이것을 지키지 못하여서 이 두 가지가 결국은 그들을 무너뜨리고 깨트리는 그러한 요소가 되어져 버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십삼 장을 가보시면요, 이십칠 절을 보면 내가 너희 간음과 사악한 소리와 들의 작은 산 위에서 네가 행한 음란과 음행과 가증한 것 보았노라. 화 있을진저 예루살렘이여, 네가 얼마나 오랜 후에야 정결하게 되겠느냐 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결함을 바라셨어요. 하나님 앞에 정결함을 바라셨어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은 정결하지 않았고 하나님 앞에 가증했단 말이죠.
그리고요, 아모스 오 장을 가보시면요, 하나님은 사람 앞에 정결하기를 원했어요. 그러나 십일 절과 십이 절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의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까지 하나님께서 너희는 하나님 앞에 가증한 자가 되었다. 정결하지 않았다. 그리고 사람 앞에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았다. 정결하지 않았다. 너희는 자복하지도 않았고 너희는 배상하지도 않았고 너희는 이러하였다라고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것들을 결국은 그게 유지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셨는데 그것을 깨뜨렸단 말이죠. 이사야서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도 보시면요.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리니 백성과 제사장이 같을 것이며 종과 상전이 같을 것이며 여종과 여주인이 같을 것이며 사는 자와 파는 자가 같을 것이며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가 같을 것이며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가 같을 것이라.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세계가 쇠약하고 쇠잔하며 백, 세, 세상 백성 중에 높은 자가 쇠약하며 땅이 또한 그 주민 아래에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여 율례를 어기며, 읽습니다. 시작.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요구하셨던 이 두 가지가 완전히 무산됨으로 인하여서 결국 이것은 유지하게 하는 것이었는데 결국 이들에게 요구되어짐으로 인하여서 이들에게 요구되어짐으로 인하여서 결국은 이들이 멸망하게 되는 요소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럼 그런데 이것이 왜 문제입니까? 여전히 하나님의, 하나님과 함께하는 공동체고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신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요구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 공동체도 하나님과 계속 함께하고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그들에게 이미 실패했던 그들이 그렇게 실패의 길을 걷던 것을 우리가 보고 있는 우리에게도 이것이 지금 여전히 요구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정결, 사람 앞에 정결, 그리고요 신실함. 이것이 지금 우리에게도 요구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복음이 우리에게 선포되는 거예요. 이, 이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은 이제 무엇인가? 바로 믿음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요구는 결국 우리를 절망시킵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패했지만 행복한 우리 교회는 실패하지 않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예루살렘은 실패했지만 한국 교회는 실패하지 않을 거예요. 우리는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 이거 요구 다 만족시킬 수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결, 사람 앞에 정결, 우리는 신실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도 그들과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결국 우리에게도 요구되어지는 것은 우리가 결국 실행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로 절망하게 만들 것이에요. 아무리 해도 안 될 것이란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난 이후에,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난 이후에 누구를 보내셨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을 그분이 성취하신 것이 신약의 복음서의 내용인 것입니다. 마가복음을 가보실까요? 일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보시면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나병 걸린 사람, 우리의 상태는 나병 걸린 자와 같아요. 그래서 진 밖에 있어야 돼요. 다시 들어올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어떻게 합니까? 나병 들린 자에게 가서 그 나병을 고쳐주셨어요. 깨끗하게 하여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에게 입증하라. 예수께서 우리가 나병에 들린 사람을 고쳐주심으로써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정결을 그분이 이루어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부터 보시면요, 유출병에 걸렸던 혈루증 앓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요, 가진 것도 다 허비했어요. 아무 효험이 없었고 도리어 더 중하해졌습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와서 그의 손에, 그의 옷에 손을 대었죠. 그랬더니 이는 네가 그 옷에 손을 대어, 손만 대도 내가 이 유출증에서 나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에 혈루 근원이 말랐다. 유출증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짐으로 인하여서 말랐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삼십사 절에 보면, 삼십사 절 없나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평안으로 가라. 네 병에서 놓였다. 우리는 나병 걸린 상태에 같은 우리, 유출증에 걸린 것 같은 우리, 이것이 정결해져야지만, 우리가 정결함을 얻어야지만 돼요. 그런데 예수께서 오셔서 이것을 성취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칠 장에 가보시면 나인이라는 성, 기쁨이라는 성인데 장례 행렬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나인이라는 성으로 가셨어요. 제자가 많은 무리가 동행하였어요. 성문에 가까이 이르는데 사람이 죽은 자를 메옵니다. 전부 다 죽음으로 인하여서 이 나인 성이 정결하지 못하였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과부였어요. 슬프게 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울지 말라라고 하시고 죽은 것에 손을 대십니다. 관에 손을 대시고 그를 살려내셔서 죽음으로 인하여 부정해진 자를 정결하게 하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던 것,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하나님이 만드신 이 하나된 공동체를 계속해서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을 가보시면요, 염소와 송아지 피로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어요. 그분이 단번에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 지은 것에 대한 속죄제, 그리고 배상해야 되는 속건제, 그리고 하나님과 화목해야 되는 화목제까지 모두 다 이루심으로써 우리가 사람 앞에 이루어야 될 정결도 그분이 이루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구절만 더 찾아볼까요? 우리는 신실함을 깨트린 이 여인과 같아요. 요한복음 사 장에 가보시면요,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 여러분 사마리아를 지나가야 하겠는지 이렇게 하죠. 통과 반드시 반드시 예수께서 사마리아를 지나가야 된대요. 그 더러운 땅을 지나야 된대요. 왜요? 그곳에 누가 있습니까? 수가라는 동네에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에 또 야곱의 우물이 있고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어요. 사마리아 여자 하나가 왔습니다. 물을 기르러 왔어요. 물 좀 달라 하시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이 여인은 어떤 여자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여자, 잘 알지만 남편이 그러니까 의심도 대, 대, 의심 정도가 아니라 부정한 여자였어요. 그래서 예수께서 십육 절에 보시면 네 남편 데리고 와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랬더니 여자가 나는 남편 없습니다. 예수께서 말합니다. 맞다, 네 말 맞다. 왜요? 십팔 절에 보니까 남편 다섯 있었는데 그것도 만족하지 못하고 그것으로도 만족을 얻지 못하고 지금 있는 이, 남, 이 사람도 남편으로 여기지 않고, 그래서 이 여인은 정말 의심만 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부정했고 계속해서 이러한 상태에 있는 여자였어요. 그런데 예수께서 사마리아를 통과해야겠는지라 그 여인에게 찾아가셨고, 신실하지 못한 여인에게 찾아가셨고, 그 여인에게 복음이 되어주셨고, 그 여인에게 남편이 되어주셔서 이제 더 이상 의심하지도 않고 더럽게 여기지도 않는 남편이 되어주세요. 그래서 이십육 절에 내가 그니라, 네게 말하는 내가 그니라, 너를 만족시켜줄 남편이요 너를 만족시켜줄 메시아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모든 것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앞에 정결, 사람들 앞에 정결, 그리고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어야 되는 그 신실함, 이 모든 것들을 예수께서 완성해 놓으셨어요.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을 그분이 그 요구를 만족시켜 놓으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죠? 그분을 믿음으로 행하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실패할 것이 아니라 그분이 이미 성공시켜 놓고 완성시켜 놓으신 것을 믿고 하루하루를 정결함을 위하여 살아가고 신실함을 이루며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면서 이제 더 이상 이것은 우리에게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이루어 놓으셨기 때문에 믿음으로 따라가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에게는 믿음을 요구하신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다라는 말이 얼마나 큰 것인지 몰라요. 민수기에 이 말씀은 율법 아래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죽음을 가지고 왔고 멸망을 가지고 왔어요. 그러나 이제 우리는 은혜 아래, 복음 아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던 모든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셨고 우리는 그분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그분이 성취하신 것을 가지고서 이제 정결함을 애쓰고 신실함을 애쓰며 살아가면 되는 믿음의 삶으로 우리를 초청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러므로 우리는 정결한 백성 되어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요, 신실한 하나님과 맺은 언약, 사람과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